네, 반갑습니다. 전원시대 부동산입니다. 오늘도 좋은 매물로 여러분들 찾아뵙고 있습니다. 자, 오늘의 매물 단월면 보룡리에 있는 땅 넓고 단단한 주택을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주택 사방으로 확 트여 있습니다. 넓고 편안한 토지의 주택이고요. 그리고 계획관리 구역에 있고 합계 삼백삼십구 점 일 평, 건평 삼십오 평 되어 있고요. 개별 지하수 정화조, 화목보일러, 기름보일러 사용하고 계십니다. 일단은 뭐 토지가 굉장히 평탄하게 만들어져 있어서 연로하신 분들 또는 아이들도 위험이 전혀 없는 그런 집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잔디 마당 정원이고요. 그리고, 어, 텃밭을 분리를 해 놓으셨어요. 그리고 오른쪽으로 이렇게 보시면 넓은 텃밭의 공간이 나옵니다. 엄청 넓죠? 예. 전부에서 삼백삼십구 평입니다. 저 앞에 있는 조그마한 컨테이너도 우리 겁니다. 예. 자, 텃밭에서 본 우리 주, 우리 토지와 집의 모습인데요. 굉장히 넓게 마련이 되어 있어요. 평탄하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계획관리 구역이라서 추가 건축도 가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진입도로에서 이어지는 우리 집의 모습입니다. 주차는 두 대 이상 가능합니다. 잔디밭 위에 놓으면 한 열 대도 가능하겠죠. 예. 자, 잘 관리된 데크의 단정에 지어진 우리 집 모습이고요. 한쪽에 이렇게 썬룸 공간도 만들어져서 더 넓게 사용 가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단층을 선호하시는 분들 꼭 눈여겨보셔야 할 그런 주택입니다. 단열도 굉장히 잘 되어 있어요. 여름에 시원하고 겨울에 따뜻하고. 자, 전실 지나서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입구부터 벌써 널찍널찍하게 되어 있어요. 자, 왼편으로 보시면은 아, 거실이 나오는데요. 햇살 가득한 남향의 거실이 반겨줍니다. 음, 남쪽으로 아주 그냥 창이 하루 종일 햇살이 그냥 가득하게 펼쳐지는 그런 공간이 있고요. 자, 그리고 주방 공간입니다. 주방 공간인데요. 음, 여기도 뭐, 어, 넉넉한 수납 공간을 자랑하는 주방 가구가 배치가 되어 있고요. 자, 왼편에 문이 하나 있는데 한번 열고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가 이제 아까 들어오실 때 보신 썬룸 공간인데요. 어, 옆에 이제 유리문이 없을 뿐이지 굉장히 넓은 공간을 마련해서 비가림막으로도 굉장히, 어, 용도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창고 같은 이 건물은 뭘까요? 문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자, 여긴 보일러실입니다. 예, 화목 보일러와 기름 보일러 같이 겸용으로 쓰고 계세요. 주변에 뭐 지천이 나무가 널린 거니까 이런 그런 거 떼시면은 기름 한 방울 쓰실 일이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예, 수도가의 모습인데요. 이런 것도 잘 마련이 되어 있고요. 다시 주방 안으로 들어와서 이렇게 살펴보시면 넉넉한 수납 공간의 주방 가구의 모습이고요. 넓어요, 전체적으로. 예, 그리고 냉장고를 끼고 왼편으로 들어가시면 또 다른 문이 나옵니다. 자, 이 공간 세탁실 겸 다용도실인데요. 여기도 뭐, 예, 수납 공간이 굉장히 큼지막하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일단 집안에 굉장히 단단하게 지어져서 뭐 쿵쿵거리거나 들뜸이나 전혀 없습니다. 자, 안쪽으로 들어가서 침실의 모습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침실 공간입니다. 예, 널찍하게 마련이 되어 있네요. 따로 뭐 붙박이장은 안 마련한, 안 마련하셨지만 장롱이 굉장히, 굉장히 큰 장롱이 들어와 있는데 집이, 아, 방이 굉장히 넉넉하게 되어 있네요. 네, 큰 방의 모습입니다. 침실이 굉장히 크네요. 예, 조망도 잘 되어 있고, 자, 그리고 침실 안의 욕실 모습입니다. 음, 군더더기 없이 깔끔하게 이루어진 욕실의 모습. 깔끔하게 지금 계속 유지가 되고 있어요. 집 관리 정말 잘하신 집입니다. 예. 그리고 자, 두 번째 침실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쪽에는 창문이 동쪽으로 나 있네요. 예, 넉넉한 공간에 예쁜 침실입니다. 예, 벽지를 핑크로 하셔서 예쁨 예쁨하네요. 네, 넓은 공간의 모습 보고 계십니다. 자, 이번에는 세 번째 침실 한번 살펴보시기 전에, 자, 우측에 있는 공간, 네, 거실의 욕실 공간입니다. 예, 여기도 뭐 넉넉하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예, 관리는 정말 최고네요. 진짜 깔끔하게 마련을 해 놓으시고 깔끔하게 유지를 하, 하고 계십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침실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도 뭐, 예, 그리 크진 않지만 그래도 넉넉하게 꾸며진 침실의 모습이고요. 예, 여기는 창문이 북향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뭐 늦잠 주무실 분들은 여기서 주무시면은 해가 안 드니까, 예, 그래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정원으로 나왔습니다. 아, 조용하고 평화로운 마을에 넓게 자리 잡은 우리 집은 마음이 편안해진 아주 좋은 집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따사로운 햇살이 가득한, 음, 단월면에 있는 예쁜 집. 서울 잠실역까지 육십육 킬로미터 육십 분대 도착을 합니다. 평일날 기준으로 육십일 분 걸리네요. 예. 멀지 않은 거리에 꽁꽁 숨겨놓은 우리 집 전원 부동, 전원시대 부동산에서 강추해드립니다.
슬기로운 전원생활 공삼일 칠칠삼 오사일삼으로 문의 바라겠습니다. 함께하는 전원시대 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하십시오.